수학과 합격 시 어깨가 펴지는 수학과 과장 구매 가능! 간편한 착용만으로 바른 자세 유지!
검검반지에 과장 구매 기회를 드립니다. 부드러운 착용감, 안주머니까지 어깨가 펴지고 당당하게 캠퍼스를 누릴 수 있어요.
남을 위한 대학생활이 아닌 나를 위한 대학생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심화전공. 이과든 문과든 지원 가능한 경인교육대학교의 수학교육과. 함께 보시죠. 수학교육과는 학교 현장에서 다루는 수학교과 내용에 필요한 기본 개념과 원리, 법칙을 이해하고 연구하는 창의적인 초등 수학교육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수학교육과인데 문과가 갈 수 있다고요?
맞습니다. 수학교육과라고 해서 이과였던 학생들만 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경인교육대학교는 이과 가산점이 없기 때문에 수학교육과라고 하더라도 이과 학생보다 문과 학생 비율이 훨씬 많습니다. 이과 과목이라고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학에 흥미는 갖고 있지만 제대로 배워보지 못한 학생이라면 수학교육과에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문과인데 상대적으로 성적 받기 어렵지 않을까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수학만 잘 듣는 학생이라면 누구든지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과 학생이지만 수학 전공 과목에서 A를 받은 학생들도 많습니다. 수학적 사고교육, 수학 학습 심리학, 수학 교구 실습 등 수학을 초등학생 수준에 맞게 잘 가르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수학에 흥미가 많아서 진짜 수학을 배워보고 싶은데 그런 강의도 있는 건가요?
그런 학생들을 위한 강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강 신청 시 심화 전공으로 원하는 강의를 선택하면 되는데 집합론, 이산수학 등 다양한 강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원한다면 사범대 수학교육과와 같은 교재를 사용하는 수업을 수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학교육을 전공하는 학과이기 때문에 과 사무실로 과외 연결 요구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요즘 과외 구하기 어려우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수학교육과 학생들에게는 과 사무실에서 과외를 연결해주는 깜짝 기회가 종종 있답니다.
수학과 합격 시 어깨가 펴지는 수학과 과장 구매 가능! 간편한 착용만으로 바른 자세 유지!
검검반지에 과장 구매 기회를 드립니다. 부드러운 착용감, 안주머니까지 어깨가 펴지고 당당하게 캠퍼스를 누릴 수 있어요.
여기에 수학과 장점 하나! 수학교육과에는 신입생들을 위한 다양한 과 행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새내기 배움터, 연우총회, 학술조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답니다. 여기에 수학과 장점 하나 더! 수학과만의 특별한 소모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왕설래라는 맛집 탐방 동아리와 BGM이라는 보드게임 소모임이 있습니다. 선배와 동기, 심지어 교수님과도 함께 보드게임을 할 수 있다는 점 정말 재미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저는 소모임 내의 선배들과도 친해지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수학과의 뻥제도를 이용한다면 선배들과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같은 학번을 가진 선배들과 연락하고 밥약을 잡으며 충분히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기회는 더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올해는 아무런 과 행사도 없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시죠? 작년에는 과에서 소규모로 모바일 게임을 하기도, 수학과의 소모임 BGM 선배님이 기획하신 온라인 방탈출 게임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학술조사를 진행하여 선후배, 동기들과 행사도 진행하고 기프티콘으로 간식도 받았습니다.
헤, 이렇게 다양한 행사가 있다고요?
진짜요? 수학과에서의 활동이 정말 기대되네요.
그리고 작년 20학번이 입학한 지 100일이 되는 날에는 수학교육과 학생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적힌 현수막을 교내에 걸었고 각자의 이름이 적힌 장미꽃도 한 송이씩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다양한 과 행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남을 위한 학교 생활이 아닌 나를 위한 대학 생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심화전공, 이과든 문과든 지원 가능한 경인교육대학교의 수학교육과 지금 지원하세요.
코로나19 학과별 상황으로 인해 기재된 행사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졸업 요건은 제시된 내용 및 참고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